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가원로회 사무총장 장충근입니다. 오늘은 일타 강사와 최저임금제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원래 자본주의는 능력이 있는 사람은 살기 좋은 세상이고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살기가 어려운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도 사람답게 살게 만들자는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공산주의와 사회주의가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자본주의와 공산주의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 수정 자본주의 또는 수정 사회주의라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미국 등 유럽 선진 나라들은 자본주의 체제이긴 하지만 그러한 수정 자본주의 체제를 받아들여서 국민 복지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기초생활자들, 이런 하위층 국민들에게는 주거지원이라든가 교통지원, 의료지원, 학비지원 이런 것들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소련, 중국, 북한, 이런 쿠바, 이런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들은 평등사회를 추진하고 있으나 사실은 못 사는 가난한 나라로 전락을 하였습니다. 소련은 고르바초프와 옐친의 개혁, 개방으로 사회주의 제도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체제가 미비한 까닭으로 경제가 망했고 그 결과 소련은 붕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푸틴이 집권을 해가지고 이런 서방의 자본주의 체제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는 우리가 공산주의 사회라고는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잘 살게 되었는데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으로 지금 러시아는 어려운 처지에 빠져들게 됐습니다. 최근에 거론되고 있는 최저임금제는 이런 자본주의 방식이 아닌 사회주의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이런 자본주의 체제에서는 능력에 맞는 임금을 주는 것이 맞습니다. 만약에 최저임금제가 있으면 최고임금제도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국가가 임금을 통제한다면 이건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라 독재국가, 사회주의 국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능력이 있다고 해도 부장은 5천만 원, 이사는 7천만 원, 사장은 1억 이런 식으로 급여를 준다면 이거는 국가가 통제하는 그런 나라이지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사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능력이 있다면 70세, 75세, 건강에 허락하는 한 80세까지도 일을 하고 싶습니다. 다만 연령에 대한 임금 피크제 적용해서 월급을 좀 덜 주는 방향으로도 함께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그 채용의 자유가 있다면 당연히 해고의 자유도 있어야 합니다. 회사가 어려워서 힘들어지면 월급을 좀 삭감한다든가 또는 최악의 경우에는 몇 명의 직원을 해고하더라도 회사가 살아남아야 됩니다. 최근에 국회를 통과한 노란봉투법을 보십시오. 불법 파업인 경우에도 이런 걸 모두 회사 피해에 대한 보상을 청구할 수 없게 만드는 이런 제도가 이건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고 사회민주주의 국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자본주의 체제를 부정하는 체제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노총에 있는 간첩들에 대해서 간첩을 색출하라 라고 말을 한 적이 있습니까? 대치동의 유명한 강사, 일타 강사들은 연봉이 200억이 넘는 강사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강사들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의 방식이라면 임금 상한제를 둬야 됩니다. 연봉으로 200억, 300억 갖고 가는 사람이 공평하다고 할 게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 최고 2억, 3억 이상은 가져가지 말라, 이렇게 더불어민주당은 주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혹자는 대치동의 강사들이 종북좌파라서 더불어민주당이 봐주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이 말씀하신 그런 킬러 문항인가요? 이런 거는 잘못된 겁니다. 모든 학생들이 교과서 내에서 배운 걸 갖고 평가를 받아야지 이렇게 어렵게 문제를 내고 또 그러한 어려운 문제를 강사와 그 실험 출제하는 사람들이 짜고 이렇게 부정을 저지른다면 이러한 제도는 당연히 막아야 됩니다.
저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위층 30%에 대해서 국가가 보살펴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노인들이라든가 이런 약자에 대한 국가적인 배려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모든 국민들에게 잘 살거나 못 살거나 똑같이 이런 복지를 주는 것은 포퓰리즘이고 그것이 이 나라를 망하게 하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 나라가 잘 살기 위해서는 자본주의와 사회주의의 잘못된 점을 서로 잘 받아들여서 좋은 쪽으로 국가가 발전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제 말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